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추가적인 비용 없이 NVIDIA의 RTX Voice를 이용해서 주변 소음을 제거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RTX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있다면 RTX 오디오를 설치해서 주변 소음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NVIDIA RTX 오디오는 NVIDIA의 GPU를 활용한 음성 처리 기술로 마이크로 전달되는 주변 소음을 제거시켜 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화상 채팅이나 화상회의, 영상 녹화, 스트리밍 등 많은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음소거를 위해서 그래픽카드의 자원을 사용하고 있으므로 게임을 하는 경우라면 약간의 프레임 하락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NVIDIA의 RTX Voice에 대한 설치 가이드 페이지에 접속을 한 다음 해당 페이지에서 먼저 요구사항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곳에서 RTX Voice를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후에는 설정을 해주어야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장치에 RTX Voice를 적용하도록 설정을 한 다음 내가 사용하는 각종 프로그램에서 RTX Voice가 적용된 장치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NVIDIA RTX Voice 가이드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접속 URL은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 두겠습니다. 먼저 사용 가능한 요구사항 확인하겠습니다. 가이드 페이지에서 Requirements라는 항목을 클릭하겠습니다.
사용하기 위한 요구사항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To use RTX Voice, you must be using an NVIDIA GeForce RTX or Quadro RTX graphics card. 여기까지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RTX Voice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must be 사용해야 하죠. NVIDIA GeForce RTX나 Quadro RTX 그래픽카드를 사용해야 하고 Update to Driver 410.18 버전 or newer and be on Windows 10. 드라이버 버전은 410.18이거나 그 이상이어야 하며 운영체제는 Windows 10을 사용해야 합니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필수사항 확인했으니 설치 파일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페이지 내 Setup Guide 항목으로 이동합니다. To set it up 바로 밑에 Download the app 링크를 클릭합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 됩니다. 다운받은 설치 파일 실행하겠습니다. 예, 클릭합니다. 약관이 안내되고 있습니다. 약관 내용 확인 후 동의 및 계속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치는 바로 끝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닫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설치 프로그램이 종료되고 설정을 할 수 있는 RTX Voice가 바로 실행이 됩니다. 내가 사용하는 마이크 항목을 선택하겠습니다. Input Device에 있는 항목 클릭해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 항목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마이크의 배경 소음을 제거해주기 위해 밑에 있는 Remove Background Noise from my Microphone 항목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면 스크롤바가 있는데 이 스크롤을 조절해서 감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Output Device 항목은 스피커에 적용하기 위한 부분이고 마이크 설정처럼 device 선택한 후 체크를 해주면 적용이 됩니다. 저는 설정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종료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X 버튼을 눌러줘서 설정창 닫아 주겠습니다. 설정을 닫아주면 RTX Voice는 백그라운드로 동작한다라는 것을 우측 하단에 윈도우 알림 메시지로 알려줍니다. 이 프로그램이 실행되어 있는 동안에는 입력되는 소리에서 잡음을 제거해주게 됩니다. OBS 스튜디오 실행하겠습니다. OBS 스튜디오에서 RTX Voice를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설정 메뉴로 이동하겠습니다. 메뉴에서 파일 누른 후 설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설정창이 오픈되면 왼쪽 메뉴에서 오디오 항목을 클릭합니다. 마이크 보조 오디오 항목에 기본 장치 항목을 클릭합니다. 목록에 보면 NVIDIA RTX Voice 되어져 있는 마이크 항목이 보입니다. 이 항목을 선택해 주어야만 소음 제거가 되어집니다. 마이크 NVIDIA RTX Voice 항목을 선택합니다. 밑에 고급에 있는 감시장치 항목에 기본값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스피커 NVIDIA RTX Voice 항목을 선택하겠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적용 버튼 클릭한 후 확인 버튼 클릭해서 설정을 적용하여 저장하겠습니다. 적용이 되어졌고 간단하게 녹음된 결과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마이크로 녹음 중에 키보드를 두드려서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확실하게 키보드 소음이 제거되어져서 키보드 소리를 내지 않는 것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효과가 있었습니다. 좀 더 영상을 만들어 보면서 좀 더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NVIDIA RTX Voice를 통해서 주변 소음을 잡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